Soul heim 마당의 샤인머스켓 영상입니다. 한 오월 중순쯤 됐는데 곁가지를 따준다든지 그 다리빨, 다리빨이라고 하는 거를 따준다든지 그거를 지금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사다리를 타고 올라왔고요. 그 여기 보시면 요런 거를 이렇게 잘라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야 이제 포도한테 영양분이 이제 잘 갈, 갈 수 있고 잘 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게 요런 것들이 의외로 그 영양분을 많이 소비시키나 봐요. 그래서 이제 요런 거 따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곁가지라고 그래서 요 중간에 이렇게 달리는 가지가 있어요. 요것도 따주더라고요. 네. 이렇게 여기도 요런 거 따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런 거 따주고, 어, 요런, 요런 거, 요런 것도 따주고요. 지금 보시면, 아, 포도를 안, 보, 안 보여드렸네요. 포도가 이렇게 맺혔습니다. 여기도 맺혀 있고요. 아, 여기도 맺혀 있고요. 지금 대략 세보니까 한 삼십 송이? 삼십 송이 정도 지금 맺혀 있고요. 제, 저희 영상 중에 그 샤인머스켓 파고라 만들기 영상이 꽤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어, 그거에 이어서 지금 계속 이제 거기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샤인머스켓 키우는 거를 이렇게 계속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올해 요게 지금 요런 영상들을 모아서 아, 한여름에 요거 샤인머스켓이 조금 늦게 익더라고요. 그 일반 저기 캠벨 포도보다. 그래서 그때 이, 익어서 딸 때까지의 영상을 한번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그 마당에 있는 샤인머스켓 포도송이에다가 아, 스트렙토마이신을 이제 한번 살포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약은 스트렙토마이신이 한 이십 퍼센트 들어간 음, 요 약을 사용을 할 거고요. 어, 살균제 라포 요 약이 이제 그, 어, 샤인머스켓 그 포도 씨앗을, 어, 없애는 뭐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렙토마이신 제제 약을 지금 약 천 배 희석해서 지금 사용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어, 요 수저 한 수저가, 아, 한 스쿱이 약 십 그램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 두 스쿱하고 저 물통이 약 이십, 이십 리터 정도 되니까 저기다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현재 천 배 희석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포도송이를 아마, 아, 포도송이를 여기다 담아서, 그러니까 침전법으로 약을 살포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마당에서 키우는 샤인머스켓 지베렐린하고 풀메트 약제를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용량이 이제 지금 좀 계산을 해야 돼서, 왜 그러냐면은 집에 나무 한 그루에 유월 일일 어, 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약제 처리를 할 건데, 지금 용량이 저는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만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요 용량 계산을 해야 돼서, 어, 그러면 요 지베렐린은 지금 요 한 통에 한 팔분의 일 통만 쓰면 되고요. 같이 이제 혼합해서 쓸 건데, 요 풀메트는 어, 이 점 오 밀리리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요거 한 통이 십 밀리리터니까 사분의 일 병, 요거는 팔분의 일. 그 용법에 맞춰서 이제 사용이 가능하고요. 가격은 요 풀메트 요 한 병을 이만 팔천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농약방에서 이만 팔천 원. 그 저는 뭐 이제 개인으로 이제 당연히 구입을 한 거고요. 그리고 요 지베렐린은 요거 한 통에 칠백 원. 그 다음에 먼저 한 이 주 전에 스트렙토마이신 약제 처리를 했는데, 그거는 이제 오백 그램짜리 봉지로 된 건데요. 만 이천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약제 처리를 할 건데, 어, 혼합해서 약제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베렐린 과립으로 된 거는 잘 녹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녹여서 약제 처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충분히 흔든다고 다 녹는 게 아니라 보통 뭐 하루 전날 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렇게 오늘 만들어 놓고, 어, 내일 약제 처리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약은 일 차 처리하고 약 십 일에서 십사 일 후에 이 차 처리하는 때까지 쓸 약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에서는 양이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 요 정도 구입을 해서 쓰면 일단 요게 이제 올해 일 차, 오, 올해 일 년 다 끝났으니까 요, 요 풀매트 같은 경우 앞으로 세 번 더 쓸 수 있으니까 농사까지는 요 약제 처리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베렐린은 이제 팔분의 일이니까 요거는 이제 많이 남죠. 일단 해보고요. 사 년차까지는 약이 있으니까 한번 약제 처리를 한번 해서 가정에서 키우는, 마당에서 키우는 샤인머스켓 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베렐린하고 풀매트 섞은 용액을 요 통에다 담아서 샤인머스켓 포도를 이제 침지법으로 이렇게 담가서 사용하는 통에 담아서 포도를 한번 이 용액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용액은 오늘 일 차 처리하고요. 십 일 후에 이 차 처리할 때 그대로 다시 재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베릴린 이 차, 어, 풀메트 이 차 처리를 하는 날인데요. 어, 지베릴린하고 풀메트 일 차 처리를 한 후 지금 오늘이 십 일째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차 처리를 할 거고요. 지금 요거가 어차피 가정에서 지금 하는 거라 약을 아낄 겸 해서 일 차 처리했던 약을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지금 오늘 꺼냈습니다. 요거 가지고 이 차 처리를 하고 나머지 남는 약은, 어, 물을 조금 더 희석해서, 어, 다른 나무한테 지금 줄 계획입니다. 어, 요 약으로 지금 이 차 처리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요 포도송이가 지금 알이 제일 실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시작으로 해서, 어, 이 차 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